중국을 떠나는 제조업체들이 인도에서 새로운 보금자리를 얻고 있다는데, 근데 월스트리트저널은 되게 긍정적으로 했지만 실제로 인도 생산력이 생산 효율이 중국보다 너무 낮다고 해요. 그러니까 중국인들이 냉정하게 말해서 인도보다 일을 더 잘한다는 건데, 근데 인도 분들이 아직 갈 길이 멀었어요. Made in India가 아, 세상에 잘 없잖아요. 실제로 뭐 봐도. 그렇기 때문에 좀 힘들다고. 어쨌든 인도 스타트업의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는데 인도는 공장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 잘 안 되고 있어요. 다음 사실에 주목하고 있다. 그러니까 이제 인도가 생각보다 그 약간 과대평가된 나라긴 해요. 인도가 한국에서 무슨 천재 무슨 이런 거라고 하는데 천재들은 사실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인도 카스트 제도가 사실은 그 인도의 내부적으로 통일이 잘 안 된 건데, 카스트 제도라기보다는 특정 지역 사람들은 진짜 잘 살고 이제 뭐 잘 살고 이제 하얀, 아니 그러니까 인도 중에 피부가 고운 사람들이 대부분 그 카스트 제도의 제 최상층을 하는데 이걸 인도라고 볼 수 없죠. 이 사람들 그리고 일을 하겠어요? 일 안 하지. 그러니까 일하더라도 이제 변호사 같은 직업 하겠죠. 그러니까 이제 밑에 분들은 생각보다 효율이, 그러니까 중국은 단일화돼 있잖아요. 어느 정도. 중국은 어느, 어느 정도 단일화돼 있는데 품질이, 품질이라기보다는 그 노동 품질이, 근로 품질. 인도는 진짜 제각각이라 하더라고. 인도가 진짜 인도 그냥 일해보신 분들 알 거예요. 인도는 학벌로 줄 세워야 겨우 이제 한국의 고졸만큼 효, 효율이 나요, 실제로. 그러니까 인도가 진짜 약간 비효율의 극치야. 그러니까 이제 골치가 아프죠. 구- 중간 관리자 하면 인도 발령 나면 진짜 사람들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우는 사람들 많아요.